안녕하세요. 한의원 두이비안 원장 이우정입니다. 요즘 안구건조증 때문에 고생하시는 분들이 많은데요. 안구건조증은 망막의 열 때문에 나타나는 증상입니다. 증상을 하나씩 살펴보면 주로 제일 많이 표현하시는 말씀이 눈이 잘 충혈돼요. 충혈되는 정도만 갖고는 굳이 눈이 불편하게 느끼지 않은데 이 상태에서 조금 더 좀 심해지면 보통 사람들보다 눈을 자주 깜빡거려서 눈에 윤활유를 자꾸 이렇게 뿌리게 되는 거죠. 그래서 눈을 자주 깜빡거리시는 분은 본인은 안 불편하지만 어쨌든 안구건조증의 시작이라고 볼 수가 있고요. 이 상태에서 조금 더 진행이 되면 이런 말씀을 하시는 분들도 있어요. 햇빛을 보면 아, 눈이, 눈부심이 심해진다고. 근데 그것도 안구건조증의 증상의 하나라는 거죠. 눈이 잘 충혈되는 것도 눈의 열 때문이고요. 눈에 열이 생기면 눈물이 좀 마르니까 눈을 자주 깜빡거리면서 눈물 마름을 보충하는 그런 역할을 하게 되는 거고, 햇빛을 보면 눈부심이 심한 이유가 눈에는 안방수라 그래서 눈 내부에 액체가 있는데 열이 나면 그게 팽창을 하는 거예요. 그랬을 때 햇빛을 보면 순간적으로 조리개가 확 쭈그러들어야 햇빛 양이 눈 안으로 들어오는 양을 조절할 수 있는데 팽창되어 있기 때문에 그 조절 속도, 반응 속도가 약간은 느려지는 거예요. 그럼 이미 햇빛이 눈 안에 많이 들어오게 되니까 눈부심이 심해지게 느끼고요. 안구가 열 때문에 약간 이렇게 팽창하는 느낌이 들면 눈이 뻑뻑하게, 눈이 안곽에 꽉 낀 것처럼 뻑뻑하게 느끼는 거예요. 그래서 눈을 꽉 감으면, 눈을 꽉 감으면 눈 알이 팽창되어 있으니까 눈 아래 압박감을 느끼게 되는 거죠. 그래서 눈알이 아프다는 표현을 하고, 눈이 너무 피곤해서 눈을 감으나 뜨나 이렇게 피곤하게 느끼는 거예요. 눈 안에 열이 차여 있는 증상이기 때문이죠. 또한 음, 눈에 이렇게 티끌이 자주 들어간다는 분이 있어요. 이게 왜 그런 줄 아세요? 눈이 건조하지 않고 눈물이 촉촉하게 있으면 먼지나 티끌이 들어오면 그게 자기도 모르는 사이에 계속 눈물에 의해서 이게 씻겨서 해결이 되니까 눈이 불편하지 않은데, 각막이 건조해지면, 눈물이 말라서 건조해지면 작은 먼지 하나가 들어와도 굉장히 불편하게 느끼는 거예요. 티끌이 많이 들어가게, 들어가는 것처럼 그렇게 느끼는 거죠. 제가 안구건조증 환자분 중에 눈에 티끌이 많이 들어간다는 분 어떤 분을 만났냐면 이분이 목수셨던 거예요. 그래서 나무를 자를 때 고글을 쓰고 작업을 하는데 한쪽 눈에만 계속 티끌이 들어간다는 거예요. 한 삼 년 전부터.
근데 그쪽 눈에만 이렇게 티끌이 계속 들어갈 리가 없잖아요. 근데 이쪽 눈이 더 건조해서 티끌 들어가는 걸 계속 불편하게 느끼는 거고, 이쪽은 작은 먼지가 들어와도 계속 눈물에 의해서 씻겨 내려가니까 자동으로 그게 조절이 되는데 그 조절이 안 되니까 티끌이 자주 들어간다는 표현을 하는 거죠. 그분도 안구건조증 치료로 호전시킬 수 있었는데요. 근데 눈물이 왜 마를까? 눈의 열 때문이죠. 열이 나니까 자꾸 건조해, 눈물이 말라서 건조해질 수밖에 없는 거죠. 밤새도록 자고 난 아침에도 머리가 맑고 눈이 편한 게 아니라 안구건조증을 느껴요. 이런 표현을 하는데, 안구건조증은 각막건조증, 눈물 건조증이 아니라 망막의 열 때문입니다. 한번 살펴볼까요? 눈은 이제 이렇게 생겼는데 눈 뒤에 망막 부분이 카메라의 필름 부분인 거예요. 이 망막이 몸에서 단위 면적당 산소 요구량이 가장 많은 곳이라는 거죠. 뇌나 심장보다 눈의 망막이 우리 몸 전체 중에 단위 면적당 산소 요구량이 가장 많은 곳이에요. 손바닥 감각 예민하다고 하지만 요만큼밖에 감각을 못해요. 근데 눈은 이 화면을 실시간으로 계속 비디오를 찍으면서 정보 처리를 하니 손바닥 요만큼, 요 정도 부피를, 면적을 감각하는 양보다 눈이 감각하는 그 양은 뭐 어마어마한 양이죠. 이 망막은 일억 개 이상의 빛 감지 세포와 백만 개가 넘는 시신경 세포가 촘촘하게 분포해서 몸에서 가장 대사가 빨리 일어나요. 대사가 빨리 일어난다는 이야기는 산소 요구량이 많은 거고 가장 열 발생량이 많은 거예요. 계속 눈을 뜨고 사물을 쳐다보는 한 거기서는 열이 발생할 수밖에 없는데 그 열을 혈액순환으로도 해결을 하고 또 다른 방법으로도 해결을 하는데 그 다른 방법이 코의 구조에 그 비밀이 숨어 있었거든요. 근데 그 열을 식히지 못하면 눈의 열 때문에 안구 건조증이 생긴다는 거죠. 눈에 열이 생기면 눈물은 마를 수밖에 없고요. 안구건조증은 망막의 열 때문입니다.